안녕. 노린재를 접어볼까요? 풍선처럼 통통하게 생긴 벌레예요. 삼각주머니 접기를 활용해서 접어봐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사각형으로 두 번 접어요. 사각 주머니에 손을 넣어 벌리며 눌러 접어요. 뒤집어서 뒷면도 똑같이 해요. 사각 주머니에 손을 넣어 벌리며 눌러 접어요. 중심선에 맞춰 모서리를 안으로 접어요. 뒤집어서 뒷면도 똑같이 해요. 앞장을 안으로 접어요. 위에 부분을 두 번 접어 안으로 넣을 거예요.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이 부분에 집어넣어요. 반대쪽도 두 번 접어 한 번, 두 번 접어서 주머니 속에 넣어요. 뒤집어서 뒷면도 똑같이 해요. 안으로 접고 두 번 접어 주머니 안에 넣어요. 위에 부분을 뒤로 접어요. 중심을 밖으로 접었다 펴요. 통통한 노린재가 완성되었습니다.